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31장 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애굽과 동맹을 맺고 애굽의 힘을 의지하려고 그렇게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책망하시는 그런 말씀과, 그리고 결국은 앗수르에 의해서 애굽도 무너지게 되고 그 앗수르도 심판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애굽을 의지하려고 했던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하나님만이 너희의 보호가 되고 하나님만이 너희가 피할 곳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마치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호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방의 도움, 세상의 힘을 의지하려고 하는 이 유다에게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힘은 의지할 것이 못돼 나 만군의 여호와에게로 돌아와, 그리고 내가 너의 진정한 도움이 될 거다. 마치 새가 그 새끼를 날개로 보호해 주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그렇게 보호해 주고, 그리고 모든 그런 악한 대적들에게서 그것을 너에게 건지며 그리고 그것을 뛰어넘게 그렇게 내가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저는 다시 한번 오직 우리가 신뢰해야 할 분, 오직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때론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을 의지하고, 때로는 권력을 바라보고 권력을 의지하고, 때로는 힘을, 이제 우리는 세상적 힘을 의지하려고 하는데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힘, 나의 구원, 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세상의 힘을 의지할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은 넉넉한 은혜로 새가 날개를 펴서 그 새끼를 보호함처럼 우리를 그 어떤 악한 대적으로부터도 막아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안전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의지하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